자살한 영산이 들어와. 나쁜 년이래.
누가요? 제가요?
어.
누가요?
혼신이.
제가 왜 나쁜 년이에요?
모르겠네.
그러니까 왜 죽냐고요.
뻔뻔하긴 무지하게 뻔뻔하네.
아니,
그러니까 가, 재수없어.
손해배상을 해주세요.
배가상 같은 소리 하고 그래. 너는 그런 마인드로 살아가지고, 야, 아우, 내가 진짜 열받네.
안녕하세요.
몸이 아파?
네, 요즘에 좀 그 꿈이 좀 나쁜 꿈을 많이 꿔서.
않지? 언니는, 응?
네.
뭐 이렇게 혼신을 끌고 다니니? 여자가 원이 한설인 여자가 끌고 들어온다? 자살한 영산이 들어와. 나쁜 년이래.
누가요? 제가요?
어.
누가요?
혼신이.
제가 왜 나쁜 년이에요?
모르겠네. 나쁜 년이래. 내가 보기에는 여기 오신 기주님이, 응? 이제 점을 보겠지만 망자한테 잘못한 게 되게 많은 것 같아.
네. 저는 사람한테 잘못한 게
많지도 않고 비슷한 또래야. 응? 나이도 많지도 않아. 40대 한 중후반 이렇게 됐을 것 같은데, 응?
네.
내가 보기에는 자기 그 혼신을 달고 다녀서는 편치 않을 거야. 자기 이름이요. 앉자마자 기분 나쁘겠지만 어떡해요. 점을 보라는데. 자기 몸이 그래서 보러 온 건데.
응? 네.
신랑은요?
신랑.
신랑 아니, 원신랑이 아니지 여기? 응?
네,
여기 재혼한 거지 여기?
그쵸. 재혼이죠.
아저씨가 재혼이지? 자기는 초혼이고.
네.
사람은 나쁘진 않은데 이 사람도 선택이 한 번의 선택이 잘못됐네. 응?
첫 번째 선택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선택이 잘못돼서 내 일신상에 망신수가 들고 직장 변동하지 않았어요?
네. 네. 직장은 저 다니는 거 그냥 계속 다니고 있어요. 저는 지금 같이 직장에서 만났다가 저는 이제 퇴직을 하고 이 사람 거기 계속 다니고 있어요.
여기 다니고?
네.
근데 직업 바꾼다는 얘기 안 해요, 직장?
그 얘기는 하죠.
옮기고 싶다고.
네.
옮겨야 될 것 같은데?
왜요? 그 직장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내가 보기엔 승진도 해야 되고 사람이 그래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직장에서 그렇게 윗상사나 이렇게 해서 곱게 보는 시선들이 아니야. 스트레스 은근 많이 받는다.
아, 이 남자가요? 집에 와서 그런 얘기는 안 하던데요.
이 사람 자체가 뭐 그런저런 얘기할 사람은 아니지.
응?
근데 본인이 가슴속에 스트레스가 많고 슬픔이 되게 많이 찾아들어, 이 사람. 응?
그래요? 응. 집에선 표시를 안 나니까 잘 모르겠고.
자기가 좀 이기적이 자기 주관적이야.
근데 제가요?
그래서 뭐 이런 얘기해서, 응?
네.
좋은 얘기만 해야지 나쁜 얘기를 자기가 수긍을 잘 못한다 얘기야.
누가 제가요? 그렇진 않은데 다 들어주는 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자기 주관, 자기 주장대로 간다 얘기야. 그래서 이 대주님께서 하지 않을 얘기를 안 하신다 얘기예요. 응? 굳이 불편한 얘기는. 사실은 결혼관계 일적에 이혼을 시킨 거 아니야, 자기가?
네. 우선 만나왔었고, 근데 집에서는 이혼을 하고 저한테 온다고 했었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요. 만날 적에 여기 부부의 연이 있었던 건데, 여기는.
네. 네.
자기가 만날 때는 유부남을 만났다고 봐야죠. 응?
근데 그때는 너무 좋았었어요.
아니, 그런 얘기 하지 말고요. 유부남을 만났냐 안 만났냐를 묻잖아요, 지금.
만났어요.
그래요. 유부남이었던 걸 만났단 말이에요.
네. 근데 저희 진짜 둘이 사랑해서 만난 거예요.
내가 그걸 물어요. 지금 사랑했으니까 지금 부부가 됐겠죠. 지금 부부 아니에요?
지금 부부죠.
지금 부부죠.
네.
네. 싫은데 부부가 됐겠느냐 얘기예요. 여기 자손도 있는데 애들.
애들, 아, 남자 쪽에 있죠.
응.
네, 있어요, 딸.
응. 여기 자식이 둘이죠?
네, 딸내미 둘이에요.
여기 이름.
이름은 모르겠어요. 관심이 없어요. 내 얘기가 아니잖아요.
안 키워요?
네. 제가 왜 키워요? 제 자식도 아닌데?
너무 못됐다.
제가요?
냐?
아니, 당연한 거 아니에요. 제 자식도 아닌데 어떻게 제가 키워요?
언니,
네.
자기는 좀 생각을 좀 달리 해야 되겠다.
그냥 내 자식이 아니니까 안 키우는 것 뿐인데 그게 쟤를
애들 어디 있어요?
할머니가 키우죠.
할머니가?
네.
하긴 자기 같은 인성에 와서 사는 것도 안 되겠다. 응?
제 인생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있잖아. 사람은 인지상정이라고 그랬어. 이 사람이 좋아서 살았다고 치면 그 자식도 끌어안을 준비가 돼야 재혼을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이 사람이랑 저의 사이에 다시 또 애기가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때 제 자식 잘 키우면 되죠.
그 지금 이렇게 해서 자식을 낳고 싶은 생각이 있는.
거예요? 생기면 낳을 거예요.
그래요?
네.
자기가 좀 선한 마음을 갖고 착한 마음을 가져야 되겠다. 자식을 낳을 것 같으면.
아, 선생님, 저 너무 나쁜 사람으로 보시는데 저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에요.
응.
그리고 저 그냥 이렇게 꿈에 좀 귀신이 자꾸 보여서 그 귀신만 좀 물리치려고요. 사실은 전 부인이 자살을 해가지고.
그래. 붙었어요. 자살 영상을 따라 들고 왔다니까요. 내가 그게 화가 나고 그래서 자꾸 얘기를 하는 거야. 자기 기분 나쁘겠지만 들어야 돼. 그런 원인이 있어서 나한테 왔기 때문에. 응?
그러면 이 귀신은 못 물리치는 거예요?
물릴 수 있는데 그런 마인드에서 난 해주기 싫으네?
네. 네. 아, 제가 복비도 드리고 그러는데요?
아, 점사는 봐줄게. 자기 마인드 자체가 꿈에 자주 나오지?
네. 꿈에 나오면 그 다음에 몸이 너무 아파요.
그러니까 몸속에 계속 끓이고 아프고 두통 있고 그럴 거야.
네. 그래서 부적을 써가지고서는 혹시 없앨 수 없나 해가지고 없다고요?
없어요.
네, 부적 갖고 못 물려요.
꿈에서 저를 계속 노려본단 말이죠.
응. 원한이 졌어.
그리고 깬다고 깼는데도 계속 몸이 일어나질 않아요.
응.
계속 그게 잔상에 머무르죠.
네.
그 혼신이요. 내가 보기에는 너무 억울한 거예요.
뭐가 억울해?
괘씸하고 여기.
제가요?
네. 그래서 그 원한을 샀어요. 그 어린 것들을 놓고 갈 적에 무슨 마음을 먹고 갔겠어요. 응?
그러니까 왜 죽냐고요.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없다고.
그러니까 다 저만 나쁜 애가 된 거잖아요. 그 사람이.
나빠요. 진짜
제가 뭐가 나빠요. 다른 사람들한테 물어보세요. 자기 친자식도 아닌데 키운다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안 그러?
거든요. 키우거든요. 더군다나 엄마가 자살하고 갔는데 그 상황에서 자기는 자기밖에 몰라요?
저는 제 자식 키우고 싶어요.
누구한테
물어보세요. 다 나쁜 년이라고 그러지. 응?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으면. 응? 난 자기 뭐라고 그러고 싶어서가 아니라
선생님, 저한테만 너무 뭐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런 얘기 안 들으려면 뭐하러 점 보러 왔어요?
아니, 저는 그냥 그 꿈만 안 꾸면 좋아서 그냥 혹시나 해가지고.
본인만 편하면 되는 거 아니냐 얘기예요.
아니, 당연히 제가 편해야죠.
시집을 가잖아요. 거기 가족 구성원이 편해야 되는 거예요. 이 아빠가 딸내미들이 얼마나 불쌍하겠어요. 말만 안 하는 거예요. 어? 자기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키우자 말도 못하는 거고요. 응?
말했을 것 같은데.
자기가 안 키울 거라고 했을 거거든.
그 말은 했어요.
그러니까 말 안 한다니까요. 첫마디에 그래 애들이 마음이 좀 넓으면 안 되겠어요? 애들도 불쌍하고 하고 미안하니까 애들 엄마한테 미안하니까 내가 키워볼게. 그랬었으면
마음이 가질 않는데 어떻게 키워요? 마음이 안 가요. 그 아이들한테, 제 자식도 아니고.
마음 잘
자기 몇 살이에요? 그렇게 나이를 많이 먹고 그거밖에 안 돼요? 응?
전 그 정도면 잘 살아왔다고 생각하는데요.
내가 보기엔 자식 못 낳아요. 응?
아니, 저는 꼭 날 거라고요.
아니, 날 수 있으면 나봐요. 나고 꿈자리가 그렇게 뒤숭숭하고, 응?
네.
그렇게 해서 나와서 굉장히 기분 나쁠 거예요.
기분 나빠요.
쳐다보는데,
그래서 빨리 그 귀신을 좀 없애고 싶어요.
왜냐면 자꾸 째려보면서 따라들었어요. 눈을 깔고 옆으로 딱 째리면서 자기 오는데 따라들었다고요. 어디를 가든지, 그러니까 무엇을 하든지 따라다닐 거래요.
그러면
괴롭힐 거래.
어떻게 없애요? 없애는 방법은 없어요?
방법.
없앤다고 표현을 하지 않아야 돼요.
그러면요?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미안하다고.
뭘 미안하다고 사과를 해야 될까요?
뻔뻔하긴 무지하게 뻔뻔하네? 너무 잘 살고 있는 신랑을 갖다 꼬셔갖고,
제가 꼬신 거 아니에요. 이 남자가 저 먼저 좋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아이 이놈도 미친놈이고 미친년이라니까? 응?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먼저,
저 제 남편이잖아요.
네 남편이세요?
네, 제 남편이에요. 우선
아니, 돈 줄,
그러니까 가, 재수없어. 아유 씨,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점을 보러 오냐?
응?
뭐예요? 저 어차피 저 이렇게 돈 내고선 이렇게 해서 주작 쓰려고 온 거란 말이에요.
뭐긴 뭐예요? 아니, 돈,
이거 잘 본다고 소문나서 온 건데.
잘 봐, 나.
근데요.
잘 보지.
근데
그런 마인드를 갖고 와가지고 나한테 나 신경질 나네? 응?
그리고,
또 돈만 내면 다야? 아니 돈 줄게 가라니까?
저한테 돈을 주신다고요?
아니 점싸비 줄게. 그런 인성 가지고 무슨 점을 보려 그래?
너무하시네. 그럼 제가 여기 와가지고 교통비랑 그리고 제가 여기 온 거나 뭐 이런 거 시간이나 해주셔야 되는 거
에이 미친.
야!
아니에요? 이거 저 소문 듣고 온 거잖아요. 좋게요.
네가 소문 듣고 오셨지.
잘 본다고 해서.
내가 네 잘,
아니 네 점싸비 내가 내준대잖아. 나 기름값
아, 점사비만 말고 그럼 손해배상을 해주세요.
그렇죠.
배가상 같은 소리 하고 그래. 너는 그런 마인드로 살아가지고, 야, 아우 내가 진짜 열받네.
야,
열 받으실 필요 없어요. 이런 사람 한둘이에요. 빨리.
아니고 이런 사람 없거든.
왜 없어요?
점싸비 줄 거요 내가.
저 손해배상 청구할 거예요.
야 줄게 줄게. 아유
<laughs> 괜찮으세요, 선생님?
괜찮아.
아, 진짜 괜찮으세요?
괜찮아.
와, 맞다.
응?
중간에 좀 멈추려고 그랬는데 선생님 하지 말라고 그러셔가지고.
응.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요.
나 있잖아. 아, 이것도 처음 보네. 저런 대도 않는 저런 막대먹은 년.
아,
내 욕을 하는 게 욕이 웬만해서 아니 내 교양 있는 입에서 욕이 나오네 진짜.
아.
사고방식 자체가 틀렸어 쟤는. 응?
저 매니저님하고 좀 뭐라 온 것 같으니까 매니저님한테 좀 갖다 보겠습니다.
응.
야.
미친년 같아. 아 재수없어.